와, 줄 봐요, 엘리. 장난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스너글 로스터리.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네. 지금 엘리간에 제가 처음 왔거든요. 부스랑 매장이랑 느낌이 너무 비슷하거든요.
어, 예, 맞아요.
네.
이 뒤에가 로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고가 저희 파사드를 형상화한 거거든요. 저녁에 불 들어오면은 딱 저런 느낌이 나서 주황색 등이 창 쪽이거든요.
아, 네네.
저희 창문이 주황색이에요.
아, 주황색.
딱 이 느낌이 나서
그럼 부스가 지금 엘리 부스는 사백, 사백팔, 이백, 사백팔이고요.
이사백팔. 음.
매장은 혹시 어디 위치해 있어요?
지금 경기도 광명시에 있고요.
광명시요.
예, 철산동 쪽에 본점, 분점, 로스팅 팩토리 이렇게 다 철산동에 있습니다. 오늘 다 운남
네. 중국 생두가 진짜 퀄리티가 괜찮더라고요.
쓰신 분들이 정말 다들 만족하세요. 생두가 많이 풀려 있지는 않은데 사신 분들은 거의 재구매하고 계세요.
네네.
정말 맛있는 원두들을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오셔서 많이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중국 생두는 원두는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습니다. 저도 겨우겨우 들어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본점 열렸.
언제 오셨어요? 아, 여기 또 챔피언분 계시네요.
네.
와, 이 원두 구매하신 거예요?
네, 구매했습니다. 왜냐면 챔피언의 컵이기 때문에 한번 먹어봐야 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챔피언만큼의 또 우리 저희 공동구매가 또 남아있기 때문에.
어, 그렇죠. 저희 너무 지금 좋은 커피를 여러분께 소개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요.
네.
한번 꼭 챔피언의 커피만큼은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라인업으로 이제 박브루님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 안녕하세요. 매장 홍보 한번. <laughs>
네, 저희는 그 충북 청주에 위치한 팀블랙 템퍼라고 하는 브랜드고요.
네.
어, 저희가 카페는 아니고 교육이랑 원두 납품 이런 거를 좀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고, 요즘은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나 이런 컨텐츠 제작하는데 조금 네, 힘을 쏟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아, 저도 인스타그램에서 너무 많이 뵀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너무 재밌더라고요, 내용 자체가.
어, 저희가 원래는 예전에는 좀 전문적인 거를 하려고 했는데 일반인 분들이 봤을 때 효과가 그렇게 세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다가 좀 내려놓고 모두가 좀 공감할 수 있을 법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네, 생각한 게 아무래도 저희가 또 커피인이다 보니까 카페에서 좀 일어나는 재밌는 일들이 많잖아요.
네.
그거를 최대한 자극적이지 않고 모두가 좀 느꼈었을 때 한 번쯤은 겪어볼 수 있을 법한 애들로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초대 한번.
아, 네네, 물론이죠. 감사합니다.
네.
제가 너무 팬이라서 너무 잘 보고 있거든요.
아, 진짜. 아, 저도 팬이라서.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제가 막 제품 이런 거는 막 홈카페 제품이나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잖아요. 근데 너무 리뷰나 아니면은 이런 컨텐츠들이 너무 좋아서 제가 교육할 때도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보라고 네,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아, 진짜요?
<laughs> 너무.
영광입니다. 와, 코스피아는 줄이 뭐 한도 끝도 없어요, 지금. 아, 역시. 어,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인터뷰 한번 가능하세요?
아, 저희는 성내동에 위치하고 있는 에크로매틱 커피 로스터리 매장이고요.
네.
이번 이십사 년도 카페쇼에 처음 지금 나왔습니다.
아, 처음 들어오셨어요?
네, 처음 들어왔습니다.
와,
좀 약간 긴장하고 설레이고 걱정되고 약간 그런 게 좀 공존하고 있으면서
네. 아, 저도 엘리간에는 처음 들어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요.
아, 걱정돼요. 더 많은 사람들도 오고 많이 북적이고 저희 부스로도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쑥스러워.
네. 대회, 대회 때 나오셨던 두 분이라서. <laughs> 두 분이 다 같이 일하시는 거예요?
네.
에크로매틱 커피는 어떤 커피죠?
에크로매틱 커피는 어, 누구나 와서 이제 친숙하게 커피를 조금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이제 또 스페셜티 커피 중에서는 조금 게이샤 종류가 많은데 저희는 이제 싱글 빈 중에서도 여러 가지 라인업이 좀 많이 있고 리브레나 다양한 이제 커피를 가지고 와서 클린 컵에 맞게끔 그만큼 잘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커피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오셔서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제 즐기실 수 있어서 부담 없이 다가오실 수 있는.
음, 혹시 매장도 운영하고 계신 거예요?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많이들 놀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약간 잘 위치는 좀 너무 애매한데 다들 몽타주 근처라고 하면 그냥 아 이러시더라고요.
네. 아, 아, 진짜요?
네, 몽타주랑 좀 가까이 있어서 네, 진짜 놀러 와주세요.
어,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초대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리브스 커피? 일본? 아, 도쿄에 있는. 와, 확실히 유명한 데만 좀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지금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가고 있는데요. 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스튜디오 일오구라고 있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여기서 접수를 먼저 하고 구경하고 나와서 상품을 받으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네네. 와,
대표님, 안녕하세요.
와, 너무 멋있는데요? 너무 멋있게 꾸며주셨네요.
좀 색다르게 하고 싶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진명기 대표도 계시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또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이 층에 따로 마련되어 있는 부스잖아요.
맞습니다.
네, 어, 또 어떻게 오시, 오시게 됐어요?
작년 케이비씨 챔피언으로 올해 케이비씨 머신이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머신이기 때문에 카누 원두와 함께 이번에 좀 추출 시연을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아, 카누대에서 이번에 또 예선 일 등으로 올라가셨어요.
아, 맞습니다.
아, 국가대표는 다르구나라는 걸 이번 주 느꼈고, 저는 광탈을 했습니다.
어, 그런 <laughs> 아, 본업이 로스터인데 계속 바리스타 대회를 이렇게 나가고 있어서 조금은 이제 정체성에 혼란이 오고 있지만 그래도 <laughs> 재밌게 했던 대회 같습니다.
<laughs> 네. 아, <laughs> 아, 로스팅도 일 위, 카누도 예선으로 일 위 올라갔어요.
어, 이 커피하는 사람들이 조금, 특히 로스터들은 조금 더 스페셜티에 국한되어 있고 이런 모습을 조금 벗어나 보고자 조금 더 대중적인 대회를 한번 나가보자 해서 카누 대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아,
한 잔 드려볼까요?
오늘, 네.
어.
오늘은 그러면 어떤 장비를 이용해서 추출하시는 거예요?
어, 오늘은 이제 이글원 프리마 프로 모델인데 매버릭의 미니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피비테크라든지 매버릭에 있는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으면서도 어, 우리가 업장에서 사용하는 것만큼의 성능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어떻게 보면 홈카페 머신 중에 완전 하이엔드급이라고 볼 수 있네요.
어, 제가 보기에는 그렇기도 하고 사실 매장에서 사용하기에도 작은 매장에서는 크게 무리는 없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 챔피언의 또 커피 먹어볼 수 있는 또 기회를.
어, 제가 실제로 시연했을 때와 레시피가 거의 유사하도록 일단 네, 세팅을 해놨습니다.
아, 거의 똑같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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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차원이 다르네요.
아, 예. <laughs>
좋은 성적 앞으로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또 제니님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연을 보여주시나요?
어, 오늘은 이제 호주식인데, 호주식 카푸치노인데, 그러니까 호주의 할머니들이 많이 드시는 방법이에요.
네. 아, 네네네.
카푸치노가 거품이 풍성하잖아요. 거기 위에 초코 파우더 올려서 거품을 먼저 즐기신 다음에 밑에 있는 온전한 밀크 커피를 즐기는 호주식 카푸치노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뉴욕식 코르타도는 리스트레토에 이제 우유양이 적어서 좀 진하게 드실 수 있는 두 가지가 약간 상반되는 느낌의 밀크 커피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아, 그러면 시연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세요?
저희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오늘 왔습니다.
아, 오늘만 하세요? 아, 아쉽네요. <laughs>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와, 여기는 삼 층이고요. 평일인데 주말만큼 사람이 많은 건데 주말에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또 평일날도 이렇게 많은데 오픈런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예쁘다. 야, 빨간색 지리는데? 코리아 커피리그 대회도 하고 있어요. 아, 모모스 커피 확실히 부스가 큽니다.
두리트레이딩 부스가 항상 대규모로 하시는 것 같아요. 항상.
아, 네네.
오늘은 또 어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어, 일단 크게 두 가지의 부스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왼쪽에는 이제 페마를 위주로 해서 페마 부스가 있고, 오른쪽에는 이제 슬레이어와 키스반더웨스턴, 로켓 관련된 머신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올해 이제 하반기 쪽부터 납품이 가능하기 시작한 슬레이어 브이쓰리 에스프레소 모델도 지금 현장에서, 네, 맞습니다.
아, 이 모델이에요?
지금 이 모델은 기본 모델의 커스텀이 되어서 저희가 도장이라든지 이 마감 처리를 좀 커스텀을 진행을 한 거고요. 슬레이어 에스프레소 모델은 슬레이어 모델의 플래그십 모델로서 infusion 이 조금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확하게는 이 슬레이어사에서 에스프레소 모델은 pre brew, full brew라고 명칭을 하고요.
음,
슬레이어 엘피 모델 같은 경우에는 pre infusion, 그리고 full brew, 그 다음에 슬레이어 이피 모델은 pre wet, 이렇게 full brew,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다르게 명칭을 하는데, 슬레이어 에스프레소 모델은 이 infusion 시 사용되는 이 유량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음, 아, 네.
안쪽에 있는 니들 밸브를 통해서 이 pre infusion 시 사용된 유량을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모드를 pre brew라고 진행을 하고요. 적당하게 infusion이 진행이 되면 넘기면 full brew 형태의 full pressure의 full 압력으로 진행이 되겠죠.
음,
이 모델은 수동 모델이기 때문에 바리스타가 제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은 있고요. 다만 이 pre brew 시 사용되는 유량값을 저장해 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말코닉 옴니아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조금 더 delay 됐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네. 네. 예, 저희도 원래는 이번 카페쇼 때 오픈을 해서 소비자분들에게 좀 안내를 드리려고 했는데 저희가 조금 더 연기가 되어서 내년 초쯤에 만나뵐 수 있지 않을까.
아, 내년 초요?
예, 그렇게 좀 delay가 돼서.
아, 와우.
네, 여기는 이제 키스반더웨스턴 제품들입니다. 키스반더웨스턴은 기존의 스피릿 모델에서 슬림짐 모델까지 이제 두 가지 라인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피릿이 어, 멀티 보일러에 멀티 펌프를 가지고 있는 바쁜 매장에서 가장 완벽한 추출의 안정성을 담보하는 모델이고, 그 모델에서 약간 힘을 뺀 모델이 슬림짐입니다. 하지만 힘을 뺐다고 해서 온도라든지 추출의 안정성이 떨어지는 건 절대 아니고요. 조금 다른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의 스피릿은 멀티 펌프, 펌프가 총 네 개, 쓰리 그룹 기준 네 개, 투 그룹 기준 세 개가 들어가는 반면 슬림짐은 펌프가 하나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슬림짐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피릿에서 보여주던 jiggler 방식의 infusion이 아니라 실린더 방식의 infusion을 통해서 조금은 더 재밌는 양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림짐 모델에서 그룹 헤드만 바뀌어 있는 형태죠.
네.
이 모델은 위에 있는 이 수동 레버를 당겨서 추출하는 수동 레버형 머신입니다.
어,
근데 기존의 수동 레버형 머신들이 가지고 있던 단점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이 레버를 당겼을 때 스프링이 튀어져 나가면서 바리스타의 턱이나 코를 가격해서 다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 슬림짐 이드로 컴프레서 같은 경우는 이쪽에 락이 있기 때문에 infusion 시, 네, 걸려 있어서 안정성이 지금 담보가 되었고요.
음, 아, 딱 걸리게 돼 있네요. 아.
두 번째는 수동 레버 방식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 추출하기 전에 물 흘리기, 본 추출, 추출하고 난 다음에 rinsing, 이렇게 총 세 번의 얘를 당겨야 되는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보시면 이쪽에 있는 바 스톤 레버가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물 흘리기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물 흘리기 전용이에요?
네, 맞습니다.
오.
잠시 추출을 보여드리고 마저 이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상태가 지금 infusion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쪽에 있는 압력 게이지의 압이 서서히 걸리면서, 그리고 시간은 밑에 보시면 디지털 게이지 나와 있고요.
아, 네.
지금 이 infusion은 무한대로 줄 수 있기 때문에 커피 추출을 양을 원-, 늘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물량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유가 본 추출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에 있는 실린더 내부의 용량만큼의 물이 나오다 보니까 추출의 양이 늘릴 수는 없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쪽에 있는 infusion을 이용해서 유량을 늘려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가 이 수동 레버 머신에서 추출을 끊을 때 보통 잔을 뺐는데 얘는 네, 종료를 네, 할 수 있습니다.
오, 뒤로 넘어가네요. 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수동 레버 머신에서 추출을 끊게 되면 잔을 빼면서 잔에 얼룩이 지거나 에스프레소가 묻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이쪽에 있는 스위치로 추출을 종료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타겟 값에 명확하게 추출을 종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수동 레버 머신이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슬림짐 모델과 동일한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온도의 안정성적인 부분도 문제가 없고요. 추출의 안정성 같은 경우도 충분히 담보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과거에 이 수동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한 여러 바리스타들의 로망이 실질적으로 이 디지털을 만나면서 안정적인 추출까지 담보하게 된, 그리고 사용성까지 편리하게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와, 딜리코 부스 확실히 크네요. 이건 뭐지? 오.
이제 머신인데 이거를 쉽게 이렇게 하면 분리가 돼요. 그럼 이렇게 네, 안쪽 부분이 나오고요.
아, 요게 약간 바스켓 같은 느낌인 거죠?
네네. 분리를 하면 이제 그라인딩하는 원두도 넣어서 에스프레소 추출을 할 수 있고, 그라인딩은 안 돼요.
아, 그라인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라인딩을 한 이제 원두를 넣으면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아, 넣어서.
캡슐을 넣고 캡슐 버튼이 있고요. 보면 그라운드 커피라고 이제 명칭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취향에 맞게 뭐 사용하시는 용도에 맞게끔 사용을 하면 돼요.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지금 십만 원대 초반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다가 전원을 뒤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다가 밖으로 가지고 나갈 때는 전원을 뽑으면은 안에 이제는 충전이 완충이 자동으로 됩니다.
아, 충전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맞습니다.
와.
그래서 이제 집에서 쓸 때는 전원을 연결하고 외부에서 쓸 때는 이렇게 충전이 다 된 상태에서 그냥 바로 켜시면 켜지거든요.
야, 몇 도까지 올라가요?
구십삼 도에 세팅이 되어 있고 온도는 조절은 못 하는데 예, 구십삼 도에서 추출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어, 이거 완전 캠핑용으로 너무 좋겠는데요?
맞습니다. 이제 그 캠핑과 가정에서 어, 함께 더불어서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에프씨디 프로 모델, 뭐 인기가 상당히 있었던 제품인데 저희가 해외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어서 국내 정식 출시를 요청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어, 한국에 정식으로 출시하는 제품으로 그 직구로 구매하실 때에는 부가세 부담도 있고 그래서 가격이 많이 높았는데 정식 출시함으로써 가격대는 직구 구매 가격과 비슷하게 가고, 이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 로터리 펌프가 적용돼 있죠.
어, 진짜요?
예, 예, 보일러가 두 개입니다. 보...
어, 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예,
어, 상당히 조용하네요.
맞습니다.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뭐 직구 구매 가격이 이백이십이었었는데 카페쇼 기간 동안 preorder로 주문할 때 백팔십만 원에 저 맞습니다.
백팔십이요?
예.
와. 요즘에 그, 어, 페사도 같이 콜라보해서 새로 나왔습니다.
네. 페사도.
이게 구성품이 어떻게 돼요?
네. 지금 tamper랑 portafilter랑 요 밸브도 페사도 이제 호주에서 판매는 저희가 페사도에서 하게 될 거거든요.
어, 우와.
그래서 페사도에서 요청한 대로 이렇게 디자인이 나온 거라서 발도 바뀌고 이런 노브도 바뀌고요.
기능은 똑같고 디자인만 바뀐 거네요.
네. 기능은 이제 굳이 하나 달라졌다고 하면 원래는 이렇게 로터리 형식의 밸브였었는데 지금 레버 형식의 밸브로 바뀌었어요.
아, 드디어.
네.
<laughs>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거 돌리는 것보다는.
근데 뭐 사실 이 호불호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아, 디자인이 이거 하나 바꿨다고 해서 약간 느낌이 달라지네요, 확실히.
좀 더 샤프해진 느낌이에요.
예.
네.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예요.
네, 블랙 화이트 두 가지고 화이트는 이렇게 화이트 tamper로 나갈 거고 블랙은 블랙 tamper로, 블랙 tamper, 블랙 portafilter로.
아, 그 금액이 얼마나 좀 올라갔을까요?
지금 기존에 저희가 백삼십사만 원에 판매했었는데 페사도 제품으로 하시게 되면은 백사십팔만 원까지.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우리 사실 생각해보면은 요거 가격이 넘잖아요.
어, 이십만 원 넘잖아요. <laughs> 네.
바, 바스켓도 바뀌는데, 바스켓도 페사도 걸로 바뀌는데 이 가격도 만만치 않아서 백사십팔만 원이라는 가격에 많이들 지금 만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렇게 세트로 사실 바엔 차라리 엘로치오를 구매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죠.
그쵸, 그쵸. 어차피 사실 페사도 대표님께서 늘 같이 하고 싶어 했었어요, 저희랑.
아,
이유가 저희 거 쓰는 분들 중에 페사도 많이들 쓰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같이 하면 어떻겠나 얘기하다가 뭐 결국은 이제 호주에서 먼저 저희 거를 페사도 제품을 껴서 이렇게 같이 하게 됐는데 한국에서도 이번에 카페쇼 기간에는 같이 하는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멋진 거 아닙니까, 대표님?
어?
<laughs>
이따 오셔야죠.
아, 그럼요. 아유, 예.
이 뭐예요?
<laughs> 마이크.
아, 깜짝이야. <laughs> 아유, 뭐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요?
와, 제가 인스타그램 봤는데 이거를 아예 매장 안으로 갖고 오셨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우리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그러니까 역시, 그 역, 그 역시, 그 역시 필아웃이다.
카페쇼에서 이게 근데 다야. 차밖에 없어 지금. <laughs> 어, 오늘 이벤트는 특별하게 뭐 큰 거 준비한 건 없고요. 이렇게 브루잉이나 에스프레소 많이 먹는데 이따 같이 그거 파, 파라테.
네. 네.
<laughs> 네. 아, 내리시고 만데 혼자 다 하시면 돼요.
아, 레시피. 아, 진짜요?
혼자 다 하시면 제가 옆에서.
아, 오늘 너무 멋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분발해야죠. 박브루님 영상 보면은, 아, 내가 진짜 너무 관리를 소홀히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왜요?
너무 영상에 멋있게 나오셔서, 또, 예, 너무 멋있게 나오셔서.
아, 제가요? <laughs> 오늘은 어떤 거 보여주세요, 여기서?
아, 오늘은 이제 유에프오 브이 투 그리고 시바리스사의 비 쓰리 필터로 서버가 굉장히 좀 특이해요. 아벤시 서버인데 이게 네네네 맞아요.
산같이 생겼네요. 오.
그래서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오는 서버인데 가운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랑 그리고 옆에 있는 이 두 개의 블레이드로 공기를 주입을 시켜주는데, 공기를 주입을 시켜주면은 커피의 산미는 조금은 죽을 수 있는데 단맛과 질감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요.
오.
그래서 필터는 시바리스사의 비 쓰리로 유에프오 전용 필터를 사용을 할 거고요.
이게 얇은 편이에요? 좀 두꺼운 편이에요?
이거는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 이 필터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커피 단맛이랑 질감 그리고 밸런스를 위해서 만들어진 필터고요. 그래서 시바리스사의 fast 필터보다는 확실히 훨씬 더 추출 속도는 느려요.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swirling 가볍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떨어져서 밑으로 쫙 한번 퍼지고 또 한번 흔들어 줘 가지고 이거를 공기를 주입시켜서 aerating을 해줄 거예요.
음.
공기가 주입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향이 엄청 잘 올라오네요.
네, 조그맣게 버블도 있고.
어, 너무 맛있는데요? 되게 독특하네요.
네.
대박입니다. 여기 세웅주 씨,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홈브루다운 일 회 대회에 출전했던 김선혜라고 합니다. 네.
홈브루다 때 제가 기억에 남는 게 그 일 층에 나오셔서 계속 구경도 해주시고 호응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네네.
그럼 이 세웅지 씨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네, 생두를 전 세계적으로 수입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 많이들 시음해 보시고 또 생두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아이레아 부스가
삼 층 C홀 이공오 게이트 원 밖에서 보면 씨 원, 씨 투 그 출입구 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게이트 one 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아이레아가 신형이 나왔거든요.
네네네네. 네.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죠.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이 오 구짜리도 진짜 얄쌍해졌거든요.
네.
모양이 너무 이뻐졌어요.
이십사 년 전반기 모델 같은 경우는 헤드 쪽에 온도를 그룹별로 다 제어를 한다든가 스테이지별로 제어한다든가 이런 그런 기능이 있다 보니까 솔 밸브가 좀 많았어요. 제가 솔 밸브가 열 개나 있었거든요.
음,
머리가 이렇게 좀 두툼했었는데 해외에 최근에 장비를 수출하면서 해외에서 드립커피를 많이 판매하는 업체들이 카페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월등히 사용량이 많다 보니까 솔 밸브 교체 수요가 좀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솔 밸브 성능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이십만 회 테스트된, 테스트가 완료된 솔 밸브, 쓰리웨이 솔 밸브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야,
라마르조꼬 같은 데 들어가는 그 솔 밸브가 다 십만 회 테스트 하거든요. 솔 밸브가 표준적으로 십만 회 테스트를 해요. 아무래도 이제 에스프레소는 누르면은 딸깍 누르고 꺼지고 딱 두 번 작동되잖아요. 드립커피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하면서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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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네 번 이상 작동이 되거든요.
네.
사용량이. 그래서 이제 월등히 많다 보니까 에스프레소 머신 기준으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십만 회까지 올려가지고 테스트가 통과된 해서 굉장히 슬림해졌죠. 그러면서 여기 위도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으로 쓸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좀 바뀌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어.
요거를 이제 상호 같은 거를 따로 인쇄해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그 아크릴판으로 간판처럼 만들어 놓은 건데 엘이디로도 제작이 가능해요.
아, 이게 엘이디구나.
네네네. 해서 지금 그 저희가 샘플 제작을 했는데 여기 사이즈가 안 맞아서 이게 고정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건데, 예, 요거를 사이즈를 맞춰서 제작을 하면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와, 너무 이쁘다.
그래서 요거는 카페쇼 기간에 신청하시는 분들 요거 무료로 다른데 꽤 비싸더라고요, 이거.
와. 아, 진짜요?
예, 간판 하나 하는 값이에요.
어, 오공사비 신청해도 되나요?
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엘이디 이거 알아보느냐고 전국을 다 뒤졌습니다.
야, 진짜요?
두 달 동안. 네. 카페쇼 때 와서 계약을 하시면 삼 구 머신하고 다 평상시보다 좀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게끔 할인 혜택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는 요 조그만 소형 그라인더 요거 세 대씩 저희가 네, 네, 세 대씩 드립니다.
이걸 준다고요? 세 대를 다요?
커피가 분쇄되는 분쇄도라든가 추출했을 때 그런 퀄리티가 대형 그라인더보다 떨어지진 않아요. 계약하시는 분한테 요 세 대 종류별로 쓸 수 있게 그렇게 그 서비스 준비해 놨습니다.
음. 신경 많이 썼네. 점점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부스가. 음. 바로 이 자리에서 제가 시연을 합니다. 토요일 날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시음회가 있습니다. 꼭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신기하다, 이거.
아, 요거 생각보다 맛이 부드럽게 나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러니까 훨씬 안정적이더라고요. 이제 압이 올라가는 게 보일 거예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압으로.
아, 계속 멈춰져 있을 수도 있겠네. 이게 지금 어떤 로스예요?
열풍 로스터기고 오십에서 이백 그램 로스팅되는 머신이고요. 이퀄할지 링크, 이제 수직형 드럼의 형태의 로스터기고, 또 차이점이라면은 보통 히터랑 팬 하나로 구동이 되는데 여기 팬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팬 하나로만 하면은 이 흐름이랑 열이 들어가는 속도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거를 분리해주는 팬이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 팬은 흐름만 조정을 해주는 팬입니다.
음. 배출이랑 쿨러까지 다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네. 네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여기에 지금 필터 제연기가 들어가 있어서 제연도 되고 있다.
안에 필터는 교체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교체형.
네, 한 삼백에서 오백 회 정도 이제 돌아가게 될 겁니다.
어, 소음이 되게 조용하네요.
네, 세라믹 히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거의 일 킬로그램급까지 커버할 수 있는 히터가 들어가 있고, 로스터가 할 수 있는 영역을 최대한 넓혀주려고 했어요.
원두 납품하고 있거든요. 원두 납품을 뒤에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아웃 커피입니다. 네 시부터 시음 준비하겠습니다. 네,
와, 벌써부터 줄이
주변에서 많이 드실 수 있고요.
벌써부터 줄이 많아요.
저희 필아웃은 재미있는 라떼로 재미있게 맛있게
와. 아, 고수. 와, 고수 준비해 주셨습니다. <laughs>
아, 네네.
그래서
됐어요, 됐어. 아낌없이.